안녕하세요, 아셀입니다. 오늘 투트랙님이랑 인터뷰했던 영상이 투트랙님 채널에 올라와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셨는데요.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요, 댓글을 보다 보니까 제 마진이나 수익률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빨리 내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 영상은 2달 반 전에 촬영한 영상이어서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많은 SKU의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그때보다 매출은 더 높아졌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제품을 판매하다 보니까 평균 수익률이 35%에서 40%까지는 안 되고 현재는 30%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로만 내 마진율은 30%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조금 신빙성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의 원가와 배송비와 FBA 수수료까지 전부 다 낱낱이 보여드리면서 해명 아닌 해명을 하고자 합니다. 두 가지 제품 정도 보여드릴 건데요. 이것보다 마진이 더 낮은 제품도 있고 높은 제품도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의 가격은 9.8위안입니다. 이게 제가 실제로 구매했던 영수증이고요. 이때는 1200개 정도 오더를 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미 3번 더 넘게 reorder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9.8위안을 달러로 환산하면 1.4달러가 되는 거고요. 해당 제품의 경우 주방용품이라서 한국으로 따로 들여올 수가 없어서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로 발송을 한 제품입니다. 당시 제가 받은 견적은 690불이고요. 개당 배송비를 구하기 위해서 690불을 1200개로 나누니까 개당 배송비는 0.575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FBA 수수료입니다. FBA 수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로는 판매 수수료, 두 번째로는 배송 수수료입니다. 첫 번째 판매 수수료는 카테고리마다 다르고요. 보통 10에서 15% 정도 합니다. 그리고 배송 수수료는 그 판매하는 제품의 무게나 부피에 따라 책정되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의 경우에는 5개가 한꺼번에 들어있는 제품이라서 무게가 쭉 나가는 편이었고요. 그래서 FBA 수수료가 다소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판매 수수료랑 배송 수수료를 합친 금액이 총 7.15불이었고요. 자, 그럼 여기서 저희가 제품에 지출한 비용은 제품 가격과 중국에서 미국으로 보내는 물류 비용, 그리고 아마존에서 배송해주는 배송 비용과 판매 비용이 될 텐데요. 이 세 개를 다 더하면 1.4불 더하기 0.575불 더하기 7.15불 해서 전체 비용이 9.125불이 됩니다.
해당 제품은 제가 15.99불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 판매 가격에서 비용을 빼면 결과적으로 저희의 마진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인 15.99에서 비용인 9.13불을 빼면 마진으로는 6.86불이 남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너는 왜 광고비를 빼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일단 광고비까지 같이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역은 날짜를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이번 달, 그러니까 5월 1일부터 오늘인 5월 21일까지 데이터고요. 사람마다 ACOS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 ROAS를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오늘 ACOS를 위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제품의 ACOS는 약 16% 정도고요. TACoS로 따졌을 때는 10% 안팎입니다. 그래서 15.99인 제품의 TACoS인 10%를 곱하면 광고 비용은 약 1.6불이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 판매 가격에서 비용을 빼고 광고비를 빼면 마진은 5.26불이 남게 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은 TACoS가 10%면 잘 나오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어서 TACoS가 20%일 때를 적용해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역시 제품 판매 가격에서 비용과 광고비를 빼면 마진이 되는데 여기서 마진은 3.66불입니다. 3.66불이면 한화로 약 5,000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저희가 100개, 200개 팔려고 아마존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5,000원짜리인 제품을 하루에 10개씩만 팔아도 한 달에 300개가 팔리는 건데 그러면 이 한 가지 제품으로만 150만 원의 마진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아마존은 기본적으로 구매 볼륨이 크기 때문에 100개, 200개는 그냥 정말 쉽게 팔 수 있습니다. 그럼 또 이 한 가지 제품이 특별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두 번째 제품에 대한 마진 계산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꽤 큰 제품이어서 소량으로 여러 번 발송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원가는 26.8불, 달러로 했을 때 3.82불 정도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배송비는 216개 기준으로 258불을 받았고요. 이것도 똑같이 258불 나누기 216 하면 개당 배송비 단가는 1.19불이 나옵니다. 그리고 FBA 수수료를 살펴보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총 수수료가 8.4불이고요. 아까와 동일하게 제품비와 배송비와 FBA 수수료를 합치니까 총 비용이 14.41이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품 판매 가격에서 비용을 빼면 마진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19.99 빼기 13.41을 하니까 마진이 6.58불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세 페이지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가격을 경쟁사보다 훨씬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 차트는 이제 비슷한 아이템들하고 비교할 수 있게 아마존에서 직접 비슷한 아이템들을 선정해서 비교해 놓은 차트인데, 여기 세 번째 19.47인 제품은 2개짜리 세트고 제 제품은 3개짜리 세트여서 동일한 3개짜리 세트 기준으로 했을 때 다른 애들은 21.99, 26.99, 27.99여서 제 제품이 20% 이상 저렴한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상세 페이지용 사진 촬영은 다 해서 상세 페이지 업로드 하게 되면 저도 가격대를 한 24.99, 25.99 이 정도로 올릴 생각이고요. 아까 여기서 마진이 6.6불 정도 남는다고 했는데 6.6불이면 하나 팔 때마다 약 9,000원의 마진이 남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판매 중인 제품의 원가와 배송비 그리고 FBA 수수료와 마진이 얼마나 남는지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는데요. 전체적으로 평균을 매겼을 때 마진율이 30%는 무조건 넘고요. 일단 저는 아무리 마음에 들고 아무리 괜찮은 제품이 있어도 마진 계산부터 하고 이 정도 마진율이 안 남거나 조금 안 팔릴 것 같다 싶은 제품이 있으면 절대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시즌성 상품보다는 꾸준히 잘 팔리는 스테디셀러 같은 제품을 선호하는 편이어가지고 월별 편차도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고요. 그냥 이 정도 마진 나는 제품 한 16가지를 계속 판매하고 있고 아마존에서 난 수익과 회사에서 받은 수익을 그대로 투자해서 또 다른 상품을 개발하고 그렇게 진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의 취지는 내가 이만큼 성장했다, 이만큼 마진을 많이 남긴다, 그런 취지는 절대 아니고요. 혹시나 다른 분들이 제가 마진율을 부풀려서 얘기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그런 글들을 보고 아마존 마진 안 남는 사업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 제품 사례를 들고 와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일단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